호흡수 세기 명상. 이 명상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이완감과 주의 집중력을 높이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눈을 감고 몸을 조금씩 움직여 내 몸에 맞는 편한 자세를 찾아봅니다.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밀어넣고 의자 등받이에 허리만 닿게 하고 척추를 곧게 세웁니다. 턱은 아래로 살짝 당겨서 머리가 척추 위에 편안히 자리하도록 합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조금씩 움직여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아봅니다. 배가 불룩해질 때까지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불편함이 남아있다면 조금씩 움직여 편안한 자세를 취해 봅니다. 배가 불룩해질 때까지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지금 이 공간에서 들리는 소리나 공간을 채우고 있는 향기가 있는지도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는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호흡을 통해 일어나는 감각이 있다면 그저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봅니다. 이번에는 코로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마다 수를 세기 시작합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숨을 내쉬고 나서 열부터 세기 시작해서 다음번 숨을 들이마셨다가 숨을 내쉬고 나서 아홉, 이렇게 숨을 내쉴 때마다 수를 거꾸로 세어 하나가 될 때까지 계속합니다. 안내에 맞춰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숨을 사 초간 들이마시고 사 초간 숨을 내쉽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들, 토, 열, 들, 토, 아홉, 들, 토, 여덟, 들, 토, 일곱, 들, 토, 여섯, 들, 토, 다섯, 들, 토, 넷, 들, 토, 셋, 들, 토, 둘, 들, 토, 하나. 자, 잘 하셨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호흡의 원인으로 일어나는 감각을 알아차려 봅니다.
숫자에 집중하려고 해도 딴 생각이 들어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호흡을 깜빡 잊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계속하시면 좋아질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호흡 시간을 조금 길게 오 초 동안 해보겠습니다. 숨을 오 초간 들이마시고 오 초간 숨을 내쉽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 토, 열, 들, 토, 아홉, 들, 토, 여덟, 들, 토, 일곱, 들, 토, 여섯, 들, 토, 다섯, 들, 토, 넷, 들, 토, 셋, 들, 토, 둘, 둘, 토, 하나. 잘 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안내에 맞춰 호흡했기 때문에 숫자를 잘 놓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 연습을 하다 보면 자신이 세고 있는 숫자를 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이므로 스스로 비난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세고 있었던 숫자를 잊었을 때는 다시 처음 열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매일매일 반복하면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유롭게 호흡 세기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할 수 있으면 집중력이 대단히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놓쳤더라도 실망하시지 마십시오. 꾸준하게 훈련을 하면 누구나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 이제 그만. 지속적으로 주의가 유지되어 숫자를 놓치지 않았다면 자연스러운 호흡에 맞춰서도 실시해 봅니다. 스물에서 하나까지, 서른에서 하나까지로 점차 늘려가면서 실시해봐도 괜찮습니다. 십, 구, 팔, 칠 등으로 숫자를 세어도 괜찮습니다. 지속적으로 놓치지 않고 주의를 유지해보는 경험을 해보는 것일 뿐 잘못될 것은 없습니다. 부드럽고 천천히 눈을 뜨고 몸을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 불편한 곳이 있다면 따뜻한 마음을 담아 가볍게 주물러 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